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5월 31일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민어 외수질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은 아마 선장님이 민어 포인트만 찍어 보실 것 같아요. 현재 날씨 새벽에 빗방울이 좀 떨어졌는데 잔뜩 흐리죠? 비는 올 것 같지 않습니다. 물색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물이 안 갑니다. <laughs> 오늘 장비와 채비 6.7피트 외수질 전용 로드입니다. 5.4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 3호, 채비는 자작 외수질 채비 봉돌 35호에 바늘 22호, 미끼는 역시 흰다리 새우입니다. 아, 민어 얼굴 봤으면 좋겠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통치 작은 거 한 마리 얼굴 봤는데 오늘은 좀 킵할 만한 사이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드디어 민어가 나왔습니다. 85. 우와, 12번 사장님 잡으셨나? 오, 이런 거 잡아야죠, 여러분. 드디어 민어가 들어왔네요. 사이즈 good! 방금 8자 나오고 이거 한 6, 7자 되겠네. 와, 이 정도만 나와도요. 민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잡으러 오세요. 와, 여러분 8자가 또 나왔어요. 아, 좀.
자, 올려보세요.
우와, 여러분 지금 3마리가 나왔는데 3마리가 다 이 정도입니다. 아, 빨리 잡고 싶네요. 여러분 지금 아까 포인트 한 두 군데 찍다가 여기 지금 포인트 찍고 있는데 8자가 일단 2마리 나오고 7자 나오고 통치 나오고 또 민어 또 나왔네요. 자, 오늘 기대해 볼 만합니다. 저건 한 7자 되겠네요. 민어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민어 외수질 좋아하신 분들 연장 챙겨서 나로도로 오십시오. 저도 오늘 최소 7자 이상, 네, 한 마리라도 얼굴 보여드렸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통치 마리수라도. 보통 지금 이제 시즌 초반이잖아요. 네, 시즌 초반에 큰 녀석들이 많이 나와요. 네, 부지런히 다녀보겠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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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새우만 축내고 있는 거 아니면 고기 못 잡죠? 새우만 축내고.
이 양반아. 짜! <laughs> 아니, 뭐, 백조기만 나와. 이 양반이 저 길을 살려줘야지, 이거 길을 죽이고, 에. 백조기 같아요.
그렇죠. 백조기. 우짜. 백조기. 백조기. 민어 외수질이나 북바리 외수질은 이제 대상어종이 민어와 북바리잖아요. 이제 다잡아낚시죠. 특히 이 나로도권은, 이 고흥권은 다잡아낚시. 네. 민어, 북바리, 광어, 농어, 뭐 볼락, 뭐 하여튼 횟감이는 다 나오죠.
아침에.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같은 포인트를 선장님이 이제 앞으로 흘려주고 뒤로 흘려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꼭 잡으신 분들만 히트를 받고 있어요. 참 희한하지 않습니까?
자, 2m 올라갑니다.
아, 백조기네요. 이런 거 보면 희한해. 분명히 조금씩은 다르게 흘릴 건데, 뭐 물론 그 어초를 타겠지만 어복이란 게 존재하지 않을까요? 어복도 실력입니다. 입질, 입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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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백조기 같네요. 아우, 잔바리가 나와, 잔바리. 아휴, 잔바리 지겹다.
오우, 왕눈스 북바리.
잔바리. 잔바리. 뽀뽀. 입질, 입질, 입질. 오, 이거 올라오죠? 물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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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하나, 둘, 짜. 짜. 백조기. 이 백조기가, 민어가 나오면 백조기도 같이 나오죠. 네. 백조기 잘 나오네요. 어우, 사이즈 큰 거 한 마리 나오는 것 같다, 뒤에. 부럽다. 왜 나에게는 입질이 이런 것밖에 안 해주니? 응? 야, 백조기. 네 주변에 팔자 없었어? 백조기. 바로 아바캥. 자, 여러분, 지금 민어가 시즌 초반인데, 이런 녀석들이 나와요. 네. 이거 한 6자 되겠네요. 이런 녀석들만 나와도 좋죠. 아직 뻘바닥이에요. 살짝 고패질 해주고, 딱딱한 바닥이면 어초입니다. 네, 어초 돼버렸죠. 와, 막 그냥 올리고 있는데 걸려. 사장님.
아, 이거 올리고 있는데 걸려보면 어쩌냐. 입질! <laughs> 야, 이건 뽀록이다. 백조기, 백조기. 오, 얘는 좀 작네요. 예, 백조기가. 얘는 좀 작아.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외수질이 우리가 이제 대상어종이 북발이나 민어인데 이제 지금 민어하고 있죠. 꼭 북발이나 민어만 잡히는 게 아니라 뭐 쏨뱅이는 말할 것도 없고, 볼락, 광어, 양태야, 도끼 꺼내라, 그 다음에 딱돔, 아까 갯장어도 한 마리 나왔어요. 하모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백조기, 그런 게 나오죠. 이제 밑걸림이 생겨요. 하여튼 다잡아낚시. 일반 이제 회거리나 뭐 구이용 같은 거 충분히 잡죠.
자, 2m요.
우와, 이거 10kg 넘었다. 우와, 여러분 이게 어촌 농어죠. 우와, 10kg 넘었다. 10kg. 방금 배에서 나왔습니다. 우와, 10kg 넘었다 형님. 아, 뭐, 우와. 아, 이거 뭐대? 쭉 갖고 가면 돼. 백조기겠죠? 왔다, 백조기 힘쓴 거 봐. 오, 오우. 그 녀석이었습니다. 백조기가 사이즈가 좋죠. <laughs> 백조기. 백조기 말고 저기 민어주라. 백조기가 사이즈가 좋네요. 안녕하세요. 잡어사냥꾼 왕눈입니다. 입질, 입질. 아, 또 백조기 같아요. 잡어사냥꾼입니다. 백조기. 얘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백조기 헌터.
자, 여러분 지금 나라도에 고기 들어왔어요. 이런 녀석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와, 진짜 길이에 비해서 빵이 좋네. 오, 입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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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죠? 입질이죠? 아, 백조기죠? <laughs> 또 백조기죠? <laughs> 백조기. 아, 백조기 말고 민어 주세요. 자, 여러분 다잡아낚시 또 나온 어종 있죠? 참돔 육자. 우와, 참돔도 이렇게 큰 게 나와요. 감성돔 맞나? 아, 금어기인가? 아직.
감생이나 하지 마, 형님. 요즘 맛없어, 감생이.
자, 어초 올립니다. 1m요.
또 백조기.
자, 조그만 쌈입니다, 여기는.
백조기인데 작은 것 같아요. 자, 백조기. 아, 좀 입질 좀 해봐라. 오, 또 똑같이 흘린데 왜 입질 안 하냐. 이제, 그죠? 뭐가 먼저 물어주냐의 차이죠. 히트인데 난 또 백조기 같아요. 아니, 무슨 뭐 백조기 원수졌나? 아우, 아우, 아우. 지금, 아이고, 이런 녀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저도 빨리 잡아야 되는데, 7자 후반. 좋죠. 아, 잡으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잡으러 오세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 고기죠. 제 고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잡죠. 저는 못 잡아도 우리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오시면 충분히 다 잡을 수 있죠. 네. 근데 제가 배가 아파서 그러죠.
배가 아파서. 아이고, 배야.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이제 민어 시즌이 시작됐죠. 그래서 나온 민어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네, 저도 잡고 싶네요. 제가 잡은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하, 백조기밖에 안, 바닥 찍고 고패질 살짝 띄워서 운영하셔도 되고, 근데 바닥은 한 번씩 찍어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채비가 너무 떠버리면 민어가 바닥고기인데 안 물죠. 바닥 찍고 가지줄 길이나 가지줄 길이 이상으로 고패질 해 주시고, 다시 바닥을 찍고, 예, 그렇게 운영해 주시면 돼요. 갑오징어 낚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갑오징어 낚시. 이제 어초를 타니까 이제 선장님이 뭐 몇 미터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걸 가늠해서 자주 찍어 주시는 것도 좋죠. 입질, 입질, 입질. 아, 또 백조기 같아. 일단 올려보겠습니다. 오, 첫수. 백조기 같죠? 털어본 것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00%죠. 입질, 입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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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무고 있다. 또 백조기. 또 백조기. 예, 여러분 아침에 고기 나올 때 잡았어야 하는데, 근데 잡으신 분들만 잡았어요. 네, 저한테 입질이 안 왔을 뿐이지 아깝습니다. 지금 조금 이동하신다고 하니까, 네, 또 새로운 포인트 가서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고기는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좋은 민어들이 들어왔어요. 저도 부지런히 다녀봐야죠. 이동!
여기는 이제 북바리하고 뭐 민어, 농어 다 나오죠. 예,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아침에 잡았어야 되는데, 그래도 남은 시간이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솜뱅이 북발이 나옵니다.
네. 누가 북바리 잡으러 가자 그랬나? 민어도 나와요, 여기.
아, 제가 한번 다시 뺄게요.
자, 오늘 다 커요, 다 커요. 요거 북바리 4자 후반. 요 옆에 분이 잡은 건데, 북바리 4자 후반입니다. 예? 방생하라고요? <laughs> 방생. <laughs> 너무 작아. 아, 방금 뭐 입질했는데. 입질, 입질. 히트. 오, <laughs> 까본다. 아, 감생이가 나왔어. 감성돔이 나왔어. 와, 나 웃기네, 오늘. 외수질 하면서 감성돔은 처음 잡아봤습니다. 예. 감성돔, 오늘까지 금어기죠. 제가 감성돔을 잡는 모습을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제가 잡았네요. 감성돔. 한 35 되겠어요. 이야!
야, 발이 터졌어.
재봐야지. 우와. 와, 좋아, 좋아. 90, 93, 93.
93? 네, 오케이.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최대요. 현재까지 90, 한 2, 3 나오네요. 이야. 5월 31일. 네. 민어 외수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나로도에 민어가 들어왔네요. 오늘 영상으로 보셨죠? 저는 오늘 꽝 쳤습니다, 여러분. 네, 사이즈 좋은 녀석들. 시즌 초반에, 네, 사이즈가 좋아요. 빵 좋은 녀석들. 네, 민어 괜찮게 나왔네요. 손님고기로 구자 농어까지. 아, 저는 오늘 뭐 영상에 보셨다시피 백조기만, 우리 고양이 반만 잡았네요. 아, 진짜 아쉬워요, 오늘.
사이즈들이 압권이요.
네, 사이즈들이 너무 좋네요. 오늘 정말 아쉬웠습니다. 민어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저의 어복이 오늘은 아니었나 봐요. 그렇습니다. 뭐 이제 시즌이 시작됐으니까 부지런히 다녀보면서 저도 저런 녀석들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잡아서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부지런히 다녀보겠습니다. 여러분, 민어가 돌아왔습니다.
그 돌아온 민어를 오늘 저는 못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로도 아르모에서 나온 민어들입니다. 저 뒤에 보빨이 보시면 이게 민어, 구자 민어, 구자 농어.
자, 고기 분배할게요. 11번. 거기 낚싯대 좀 이따 정리하시고 고기 찾아가십시오.
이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11번.